여름 아기 블랭킷 비교 영상입니다. 불로홈 거즈, 인견, 극세사 블랭킷을 비교 분석하여 아기 잠자리에 맞는 선택을 돕습니다. 5위입니다. 부드러운 순면 3중 거즈 블랭킷으로 우리 아기에게 포근한 여름을 선물하세요. 귀여운 별, 달 자수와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11,000원에 포근한 낮잠과 밤잠을 책임지는 유아 이불을 지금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보떼하우스 디즈니 극세사 블랭킷으로 포근함을 선물하세요. 푸 그레이 컬러가 따뜻하고 부드러운 분위기를 더해줍니다. 카시트에서도 활용 가능하며 지금 바로 42,000원에 만나보세요. 3위입니다. 포근한 어텀31 유아용 인견 꿀벌 블랭킷 퍼플 12% 할인된 27,900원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인견 소재로 아이에게 편안함을 선사하며 유모차나 웨건에서도 활용 가능해요. 2위입니다. 따뜻하고 포근한 곰돌이 시월에인절 워머 블랭킷 72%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아기띠, 유모차 어디든 청, 겨울 추위 걱정 없이 우리 아기 곰돌이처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. 23,000원의 행복. 1위입니다. 부드러운 순면 블랭킷으로 우리 아기에게 포근함을 선물하세요. 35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맑은 파란 하늘처럼 산뜻한 디자인이 사랑스러운 미라클 베이비 유아용 담요입니다.